에피소드 8 마지막 저항. 근데 테사다르도 결국 못 떠났잖아. 자, 제라툴과 정의 암흑기사를 테란 시설로 인도. 제라툴과 정의 암흑기사 생존. 오케이. 자, 얘들아, 가자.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갈 거면 빨리 가자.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보니까 뭔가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스토리 퍼즐이 완벽히 끼워 맞춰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엔타로아둔.
일단 제라툴 앞세워. 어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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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쫓아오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야, 저기 아니야, 저기 아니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포위망을 조이기 시작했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니구나. 더 이상 안 오는구나. 얘네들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야, 일단은 sunken만 깨부셔. sunken만. 저것들 다 상대할 필요 없어. 야, 이 문해구나.
내려라, 기사단이여.
빨리 와. 뭐야, 얘 토라스크 아니네. 아니네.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어디 보자.
이루어지리라.
랜덤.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엔타로아둔.
너 대형이잖아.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루어지리라.
제라툴 맞으면 어떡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야, 그래도, 야, 어느 정도는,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야, 그래도 어느 정도 길은 터놓고 가야겠다.
그리하겠다.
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제라툴 최대한 몸 사리면서 가지고. 어디 보자. 질럿 앞세워가지고
이루어지리라.
여기 sunken 방어선을 뚫어주도록 할게요. 뭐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자, 그 다음 길이, 아, 여기네.
이루어지리라.
뭐를 몸빵으로 내 저기? 아예 그냥 뭐 spore나 그런 거, spore나 overlord directing 다 죽이고,
카스나라다.
일단 얘네들로 다 죽인 다음에 그 다음 포자부채 죽이고 sunken 제라툴 단진으로 가가지고. 오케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 또 뭐야.
이루어지리라.
아, 얘네들은 또 왜 공격해, 아저씨. 쏘지 마세요.
카스나라다.
우린 아군이에요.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써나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아, 정말 참 공격하지 말라니까 말 징하게도 안 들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맹스크가 부하교육 잘못 시켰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여기에는 길이 없고 <clears throat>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좀 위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뭐야.
날 찾았나?
나가, 나가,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나가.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어야야야, 홀리까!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이래서 자치령은 안 된다는 거라니까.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든
자치령이 어디서 못된 거만 배워가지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거미질해가지고 지네들 도박하는 데나 쓰지 왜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몹쓸 프로토스 죽이는 데 써가지고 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야, 그냥 무시.
그리하겠다.
아니, sunken을 그래도 제거하고 가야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아, 저 문에 진짜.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자, 구해서 가자.
카르스나라카 엔타로아둔.
아, 야, 진짜 참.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왜 자꾸 저 성큰한테 빌붙으려고 그래, 쟤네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야, 더 이상 가지마.
그리 되리라. 잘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가자, 가자, 가자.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분명 여기에 지뢰가 있었을 텐데. 얼씨구, 뭐야? 뭐야, 저놈?
잘 찾았나?
어떻게 감지했대?
그리하겠다.
아하, 참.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분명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칼라와 하나가 됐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하, 정말. 또 다른 프로토스 전사가 칼라가, 아니, 칼라가랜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칼라와 하나가 됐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에? 뭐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분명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어이. 아니다, 그냥 가자, 얘들아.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하긴 탈출 전에 지네 집 털었는데 화 안 날 리가 있겠니?
자, 제라툴 연대기 끝났습니다. 뭔가 진짜 이렇게 보니까 스토리가 하나하나씩 끼워 맞춰지네. 아무래도 저그 에피소드의 8에서 9 사이인 것 같은데.